아무튼 아 이렇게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어, 그 오늘은 왠지 모르게 어제랑은 다르게 좀 다들 이렇게 진중하게 너무 봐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김광진의 편지도 하나 더 부르고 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여, 여러분 어땠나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이제 배우라는 직업 하면서 어, 이렇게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한테도 굉장히 귀하고 좋은 시간인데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앞으로도 지금처럼 해왔던 것처럼 열심히 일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도 앞으로 이런 많은 귀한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사실 정말 귀하고 소중한 거를 제가 뭐 표현을 많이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팬미팅 준비를 할 때도 내가 어떻게든지 좀 즐겁게 해드리고 싶고 뭐든지 뭐라도 하나 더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컸거든요. 그게 뭐 보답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뭐 아무튼 됐다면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이렇게 어, 자리를 끝내려고 합니다. 어, 나갈 때, 아, 자, 이 노래는 뭘까요? 어, 어, <laughs> 네, 제가 감상하면 되는 건가요? 자, 앉겠습니다. 잠시.
마 대구의 자랑 장동윤 배우 해줘서 고맙고 사랑합니다.
배우님 항상 잘 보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멋진 모습 보여주세요. 화이팅!
찐찐찐이야 장동윤이 찐이야.
배우님이 항상 즐겁고 행복하기를 응원할게요.
동그리의 마음을 가득 모아드리니 필요할 때 한 움큼씩 복용해주세요.
장동윤 배우님 배우 해주셔서 고마워요.
린스할 필요 없겠다. 이미 프린스니까.
사랑해요 장동윤. 언제나 응원해요.
장동윤.
일본에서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햇살 같은 동윤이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아, 저 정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에? 단체 사진? 아, 예, 자, 그러면 잠시만요. 아, 예, 저, 저도 이제 아, 아무튼 아무튼 어, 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그 앞에 본 것처럼 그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 행복과 힘이 되시고 기쁨 주시는 것만큼 제가 그 정도 몫을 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어요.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한 분 한 분 제가 이렇게 몰아보고 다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뭐, 뭔가 이제, 이제 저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찍어야 되지? 자, 그러면은 아, 그렇습니다. 자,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제가 더 낮춰야겠네요. 그, 그래야 더 보기 좋겠네요. 이 저만 나오는 건가요? 아니죠. 끝났습니다. 사랑합니다.